토토힐 제공 프리미어리그 토트넘 대 풀럼 11월 30일 전력 분석. 토트넘은 5승 3무 4패로 리그 9위를 기록 중이며 직전 아스널과의 경기에서 1대4로 패배했습니다. 토트넘은 4-2-3-1 전형을 바탕으로 높은 점유율 기반의 전개와 빠른 템포 유지가 좋은 모습이며 측면 침투와 중앙 패턴 플레이가 위력적인 팀입니다. 또한 강력한 전방 압박 능력으로 상대 빌드업 차단 능력이 우수하고 홈에서 공격 효율이 높은 모습입니다. 한편 풀럼은 4승 2무 6패로 리그 15위를 기록 중이며 직전 선덜랜드와의 경기에서 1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풀럼은 4-2-3-1 전형을 바탕으로 역습 템포는 괜찮지만 박스 앞에서 세밀함이 부족하며 전개가 느리고 점유율 경쟁에서 밀리는 모습입니다. 또한 원정에서 수비 라인 흔들림이 심해 실점률이 높고 중원 압박이 약해 상대에게 공간 허용이 많은 모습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은 점유율 기반의 템포 장악을 통해 측면 침투와 중앙 연계 등 다양한 공격을 시도하고 강한 전방 압박으로 상대 실수를 유도할 것으로 보이는 반면 풀럼은 라인을 내리고 역습 중심의 운영을 펼치면서 약점인 중원 압박과 측면 수비를 보강하는 데 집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과적으로 수비 간격이 무너지고 공격 패턴 완성도가 낮은 풀럼을 상대로 점유율, 압박, 공격 완성도에서 앞서는 토트넘이 우세한 경기를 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스포츠의 모든 것! 이상 토토힐에서 알려드렸습니다. 토토힐.com 승부예측 이벤트. 승부예측 적중하고 5000포인트 받으세요. 자세한 사항은 토토힐.com이나 더보기란에서 확인해주세요.